상제님이 생장염장으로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것도 알겠고 우주 1년이 있다는 것도 알겠는데 왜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영 도사님이 핵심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 내용의 사실 결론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이 지구 1년과 우주 1년의 차이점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지구 1년은 초목, 뭐 예를 들면 과일도 괜찮고요, 벼도 괜찮고요. 씨를 뿌리고 자라게 한 다음에 거두고 쉬는 이 생장염장의 단계를 밟아나가지만 우주 1년의 목적은 어디에 있냐면 인간과 만물을 우주가 낳아서 기르고 완성시키고 쉬는 데 있다는 겁니다. 지구 1년과 우주 1년은 초목과 인간이라는 농사 대상이 다르게 되는 것이죠.
이 우주 1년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늘과 땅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어서 자손인 인간을 성숙시키는 과정을 바로 인간 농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주는 인간이라고 하는 소주적 존재의 성숙과 결실을 위해 돌아가고 있고, 우주의 가을은 선천 5만 년 동안 이륙하고 성장해온 문명과 영혼의 성숙이 실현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사람이 식물도 아닌데 어떻게 농사를 짓는다고 한 건지 잘 이해가 안 돼요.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어느 집의 자식들이 성공하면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김 강도사님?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식 농사 참 잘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도 들어봤어요. 제가 어른들께 인사를 잘 하니까 막 어떤 어른분께서 저한테 누구 집 자식인지 자식 농사 참 잘 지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랑 똑같네요.
<laughs> 오.
<laughs> 네, 그래서 역시 황한 교수님, 예, 여기 다 자식 농사 잘 지으신 분들 다 와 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것을 농사에 비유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은 하늘 땅을 벗어날 수 없죠. 하늘 땅에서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동양에서는 하늘 땅을 부모님이라고 하고 천지 부모라고 부른다. 그렇게 저희가 앞에도 이야기를 했었었죠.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길러 자식 농사를 짓듯이 천지 부모가 사람을 내어서 인간 농사를 짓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방금 말씀해주신 내용에 상제님께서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시게 된 이유도 들어있는데요. 마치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직접 수확을 하듯이 우주의 가을철이 되면 인간 열매를 거두고 문명을 새로 열어주시기 위해 상제님께서 직접 인간으로 강세하시게 되는 겁니다.
상제님께서 강세하셔서 실제로 하신 일 중에 하나가 이 선천 봄, 여름 동안 인류가 쌓아온 종교라든지 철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이 모든 문화의 정수를 뽑아서 정리를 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 새 가을 우주의 새로운 진리를 내려주신 것인데요. 이것 역시 상제님께서 이 우주라는 밭의 주인으로서 우주의 농부로서 인류 문화를 정리하시고 열매 맺게 해주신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우주의 목적이 인간 농사를 지어서 사람을 성숙시키는 데 있다는 것을 알아봤는데요. 성자와 철인들이 선언했던 모든 말씀의 결론이라는 것이 가을 개벽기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또는 인간 열매를 추수하시기 위해 강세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라는 것이네요. 지금까지 깨소금 함께 했는데요. 상제님께서는 천지가 사람을 낳아 사람을 쓰나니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 이때에 참회하지 못하면 어찌 그것을 인생이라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셨는데요. 가을 개벽기를 맞아 인간으로 오신 참 하나님, 증산 상제님을 만나 인생의 목적을 깨닫고 후천 가을 세상을 함께 열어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상제님 진리로 깨어나는 소중한 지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